안녕하세요. 연수리포터 최지민입니다. 오늘은 여름 쿨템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필수템. 먼저 제가 여름 쿨템을 구입하기 위해 다이소를 다녀왔는데요. 지금 사러 가고 있는데 비가 많이 옵니다. 시원함을 유지시켜주는 아이스 베개 삼천 원을 샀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겔 소재의 냉매제가 있어가지고 시원함을 일정 시간 유지해준다고 하는 베개입니다. 일단 뭔가 말랑말랑하고요. 오! 뭔가 안고 있으면 되게 시원한 쿨감이 느껴지는 베개입니다. 제가 낮은 베개 좋아해가지고 베개로 이게 딱 베개로 적당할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다음 다이소 신제품은 냉감 원단 원형 인형. 그냥 평범한 인형처럼 생겼는데요. 이게 시원한 소재, 천 소재로 만들어져가지고 안고 있으면 시원함이 느껴지는 그런 베개라고 합니다. 앞부분 되게 부들부들한 일반 인형이랑 똑같은데요. 뒤에가 약간 베개 뒷부분 같이 시원한 그런 소재입니다. 그리고 귀여워요. 다른 베개랑 비교하자면 여기가 약간 달라요. 얘는 다 털 같은 거고 얘는 앞에는 털이고 얘는 시원한 천. 다음은 음, 콜드 부스터 해가지고 이게 두피에 시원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뿅뿅뿅뿅 생겼어요. 이거를 정수리에다가 어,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원한 거품이 나오고요. 되게 좋은 향기에 샴푸 같은 냄새가 나고 정수리가 갑자기 겁나 시원해져요. 두피에 흡수되도록 이렇게 문지르는 거라고 합니다. 되게 시원하고요. 촉촉. 근데 정수리 시원해졌습니다. 여름에 이제 햇빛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뜨거워졌을 때 이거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니 선풍기인데요. 이건 진짜 여름 필수템이죠. 길 가면서 이렇게 들고 다니기 용이한 편리함. 얘는 단계별로 바람 세기도 달라요. 삼 단까지 있습니다. 오, 짱 시원. 다음은 부채인데요. 다른 템들과 비교하기 위해서 찍어보지만 부채는 약간 그래도 손으로 부채질 하는 것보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에너지 소모가 덜 돼서 덜 더운 것 같긴 한데 뭐 엄청 날씨가 덥고 습한 날에 이렇게 해도 별로 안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리고 여름 진짜 필수템은 선크림입니다. 이게 되게 뽀송한 선크림인데 제품 홍보는 아니고요. 선크림 이렇게 해도 바른 것 같지 않는 그런 뽀송한 선크림이에요. 저는 끈적한 것보다 뽀송한 게 좋아가지고 저도 가끔 선크림 안 바르고 다니는데 그래서 많이 탔어요. 여기랑 여기랑 살 색깔이 달라. 그래서 앞으로 선스틱을 많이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선스틱을 많이 이용하세요. 선크림 많이 바르셔야 합니다. 냉장고에 얼려뒀던 물인데요. 여름이니까 물 많이 드셔야 되고 시원한 물이 몸에 안 좋다고는 하긴 하는데 그래도 여름이니까 시원한 물 먹으면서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이소에도 다녀왔는데요. 다이소에 이거랑 이거 말고도 여러 템이 있었는데요. 쿨토시도 있고 이렇게 목도리로 매는 그런 시원한 것도 있고 아니면 이 인형이 다른 버전도 있고요. 이렇게 생겼는데 엄청 커가지고 방석이나 매트로 쓸 수 있는 것도 신제품으로 나왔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쿨토시는 안 하고 방석은 잘 안 쓰고 그나마 베개가 좀 좋을 것 같아서 베개를 샀는데 가성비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원한 손으로 리뷰를 해보자면 일단 이거랑 이거는 필수템이니까 빼고요. 일단 별 하나짜리 부채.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존재. 두 번째, 인형. 시원하긴 하지만 그렇게 막 엄청 찌고 더울 때 이렇게 안고 있다고 막 어, 시원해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미니 선풍기.
미니 선풍기도 마찬가지로 더울 때 더운 바람을 쐬도 쐬면 그렇게 시원하지 않기 때문에 미니 선풍기를 골랐고요. 다음은 이 쿨 베개. 생각보다 이 안에 젤 같은 게 진짜 엄청 시원해가지고 이렇게 베고 자면은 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잘 때 되게 시원할 것 같아서 이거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그다음 최고로 좋은 건 이거 콜, 콜드 부스터. 이게 진짜 정수리 촥 했을 때 냄새도, 냄새도 좋고 머리가 진짜 너무 시원해가지고 저는 머리를 모자를 잘 쓰는 걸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머리가 잘 뜨거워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쓰면은 되게 시원해가지고 이거를 일 위로 뽑았습니다. 선크림 잘 바르고 다니고 물도 많이 드시고요. 이상 여름 필수템 리뷰 마치겠습니다. 안녕.